오늘은 하박국 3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으시겠습니다. 이 하박국 3장은 이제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요 찬양입니다. 찬송가로 그렇게 부르는 그런 말씀입니다. 1절에 보시면요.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시기오놋에 맞췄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음악의 박자에 맞췄는데 빠르고 경쾌하게 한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2절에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이렇게 여호와여라고 부를 때는 하나님 앞에서 항복한다는 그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항복하옵나이다. 여호와여, 주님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이런 기도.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는 이런 기도의 자세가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내 뜻을 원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이 들어달라고 하기 전에 먼저 항복하옵나이다. 주님, 주님의 뜻을 이루시옵소서라고 하는 이런 자세. 이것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의 기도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소문을 듣고 놀랐다는 것입니다. 어떤 소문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한다는 소문이라는 것입니다. 물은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고 바다는 죽음을 상징합니다. 세상을 상징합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그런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온 세상, 온 바다, 죽음이 지배하는, 사망이 지배하는 세상을 덮어버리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소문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는 그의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하라. 2장에서 하박국 2장 20절에서 말씀했습니다.
지금 바벨론 군대가 정말로 그 악인들이 득세하는 것 같고 세상에 하나님을 거역하는 사람들이 더 잘 되는 것 같은데, 그러나 하나님이 오신다는 것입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하나님의 그 위엄이 온 세상을 덮을 것이며 하나님이 분명히 성전에 살아계시니 온 땅이 그 앞에서 잠잠하게 되는 그 무서운 하나님의 능력이, 심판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하는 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소문을 듣고 내가 놀랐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진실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경외하는 은혜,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지금 여기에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여기서 부흥을 사람들이 우리가 많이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부흥하면은 막 발전하고 잘되고 교회가 숫자가 많아지고 번성하고 이런 부흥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의 부흥은 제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빗나갔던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흥입니다. 막 세상적으로 잘되고 번성하는 게 부흥이 아니라, 숫자가 많아지는 게 부흥이 아니라, 사람들이 그 죄악에서 돌이켜서 제자리로 돌아가는 것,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부흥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어떠할 때에 하나님을 찾게 되고 우상에서 떠나 자기 욕심에서 떠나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겠습니까? 잘 될 때입니까? 심판의 때이겠습니까? 어떨 때 사람들이 간절히 하나님을 찾겠습니까? 심판의 때. 여기서의 부흥은 심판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때에 백성들은 남은 자가 되어 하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교만하던 바벨론을 하나님이 페르시아를 들어서 치실 때에, 심판하실 때 그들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이키는 역사, 이것이 부흥이라는 것입니다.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여기서 주께서 하시는데 주의 일이 뭐냐? 심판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 일을 빨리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이스라엘을 바벨론으로 잡아다가 심판하시고 그들을 완전히 우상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을 찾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심판이 임한다라고 하는 것은 구원의 시간이 가깝다는 뜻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광야를 통과해야 가나안의 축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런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시옵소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 할지라도 그런 심판의 때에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은 그들을 끝장내는 게 아니고 그들을 살리기 위함이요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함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부흥입니다. 3절에요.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셀라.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하박국 선지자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오신다는 것입니다. 데만은 저 남쪽입니다. 에돔 지역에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오신다는 것입니다. 바란산에서 출애굽할 때 그들이 통과했던 그 바란산에서 하나님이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셨던 그 능력의 하나님이 지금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됩니다. 온 세계에 찬송이 가득해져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받는 길입니다. 어떨 때 그렇게 되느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그런 역사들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4절에 그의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의 손에서 나오니 그의 권능이 그 속에 감추어졌도다. 하나님의 그 광명이 햇빛 같다. 그 광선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손에서 광선이 나오는데, 치료의 광선이 나오는데 그 권능이 그 속에 감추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권능이 감추어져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 하면 고난입니다. 아픔입니다. 죽음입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에 하나님의 능력이 감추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는 길이 열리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십자가가 우리가 모든 허물과 죄에서 사망에서 벗어나는 그 비밀이 거기에 감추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5절입니다. 역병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의 발밑에서 나오는도다. 전염병이 하나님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막 지진이 나고 흔들리는 불덩이가 불과 유황이 떨어지는 이런 일들이 하나님 앞에서 나타난다. 심판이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6절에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여러 나라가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려지나니 그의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자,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땅을 흔들고 땅이 진동하게 하고 산들이 무너지게 하고 이런 일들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옛날부터 그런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하박국의 기도요 찬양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7절에요. 내가 본즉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이 흔들리도다. 흔들리는도다. 8절에 여호와여 주께서 말을 타시며 구원의 병거를 모시오니 강들을 분이 여기심이니이까 강들을 노여워하심이니이까 바다를 향하여 성내심이니이까. 주께서 하나님께서 말을 타고 진군해 오시는 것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병거를 모시고 오시어서 강들을 흔들고 바다를 막 성내게 하시는 그런 자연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역사를 보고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늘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태풍이 불어오는 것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바라보고 저 태양빛이나 저 바다나 강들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바라보고 찬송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9절에요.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화살을 바로 쏘셨나이다. 주께서 강들로 땅을 쪼개셨나이다. 홍수가 나고 천둥번개치고 하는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10절에요. 산들이 주를 보고 흔들리며 창수가 넘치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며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11절에요. 날아가는 주의 화살의 빛과 번쩍이는 주의 창의 광채로 말미암아 해와 달이 그 초소에 멈추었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아모리 족속과 싸울 때에 아얄론 골짜기에 어떻게 태양이 머물러 버렸습니다. 해와 달이 그 초소에서 멈추어지는 그런 역사를 일으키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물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하매 여호수아 10장 13절에요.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에 이런 놀라운 역사, 태양이 머무르고 달이 머무르는 그런 은혜가 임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태양도 달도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2절에 주께서 노를 발하사 땅을 두르셨으며 분을 내사 여러 나라를 밟으셨나이다. 주께서 그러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입니다. 13절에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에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셀라. 1장에서는 악인이 득세하는 것 같은데 어찌하여 하나님 가만히 계시나이까? 어찌하여 의인들이 저 악인들에 의해 고난받는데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아니하나이까? 라고 그렇게 질문했던 하박국이 3장에 오니까 주님의 역사가 위대하십니다 라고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저 악인의 집에 머리를 치시는 것을 지금 느끼옵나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실은 똑같습니다. 변한 게 별로 없습니다. 바벨론의 그 기세등등한 막강한 세력은 유대를 삼키려고 침략해 오고 있습니다.
환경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누가 변했습니까? 하박국의 마음이 변했습니다. 그의 믿음이 강력해졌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가 강력해졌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느껴지고 믿어지고 함께하심이 깨달아졌습니다. 원망하고 불평하던 사람이 찬송하며 감사하며 정말 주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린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하는 것입니다. 악인의 집에 머리를 치실 것을 믿습니다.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14절에요. 그들이 회오리 바람처럼 이르러 나를 흩으려 하며 가만히 가난한 자를 삼키기를 즐거워하나 오직 주께서 그들의 전사의 머리를 그들의 창으로 찌르셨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저 바벨론의 대적들이 회오리 바람처럼 일어나서 우리를 삼키려 하지만은 오직 주께서, 오직 주 하나님이 그들의 전사의 머리를 그들의 창으로 찌르셨나이다. 하나님이 지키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 군대를 무너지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 믿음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15절에 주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곧 큰 물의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바다 큰 물은 죽음을 상징한다고 그랬습니다. 세상을 의미합니다. 그 큰 물, 큰 바다 같은 바벨론의 세력을 하나님께서 말을 타고 오시어서 그냥 밟으셨나이다. 물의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그 갈릴리 바다의 파도를 어떻게 하였습니까? 잔잔케 하시고 또 물 위로 걸어오시는 그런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세상의 그 권세, 죽음을 상징하는 세상을 하나님이, 예수님이 밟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 안에 구원의 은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16절에요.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지금 하박국 선지자가 처한 형편입니다. 현실입니다. 현실은 바벨론 군대가 쳐들어오니까 내 창자가 흔들린다는 것, 내 심장이 흔들린다는 것입니다.
그 대적들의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린다는 것입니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그 환난의 날을 내가 기다리고 있으므로 썩이는 것이, 내 뼈가 썩는 그런 정말로 엄청난 그 환난 속에 처해 있다는 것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자, 17절에 보니까요. 그런 때에라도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전쟁통이라 농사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맺지를 않습니다. 포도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서 열매가 없습니다. 다 뺏겨버립니다. 감람나무, 올리브나무에 소출이 없습니다. 농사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대적들이 집 밟고 지나갑니다. 우리의 양이 없고 양간에 소가 없습니다. 다 뺏겨버렸습니다. 이렇게 처참하고 비참한 형편과 처지에서 18절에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쁨은 오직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기뻐하리라, 즐거워하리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19절에요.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주 여호와만이 나의 힘이시라. 자, 하나님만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죽음에서 지옥에서 건져주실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호스피스 그 암병동에서 일하는 목사님이 써놓은 글을 읽어봤는데 제일 걱정하는 게 죽을 때 나 혼자 있으면 어떡해요? 제발 나 좀 같이 있어주세요. 그렇게 부탁한답니다. 죽을 때. 자, 죽을 때는 누가 같이 해줄 수 있습니까?
불안하다는 거예요. 두렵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럴 때에 정말로 죽을 때 같이 해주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을 믿으시겠습니까? 그분이 누굽니까? 예수입니다. 그러면 대부분 받아들이고 세례받는답니다. 죽음 직전에. 자, 우리가 죽을 때는, 죽어서 이 땅 떠날 때는 자식이라도 같이 합니까? 남편이라도 아내라도 같이 할 수 있습니까? 안 돼요. 그때도. 오직 누구요? 오직 하나님만, 예수님만이 그 죽음의 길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뿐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더러운 귀신들, 악한 세력들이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할 때에 우리를 그 죽음의 순간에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안내해주고 평안을 주고 소망을 주고 죽음의 순간에서 찬송하고 감사할 수 있게 하시는 분이 오직 누굽니까? 하나님뿐이시다. 돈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세상의 권세자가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정말로 힘들 때, 그 풍랑 속에 있을 때에, 비참함 속에 있을 때에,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문제 가운데 있을 때에 오직 하나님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우리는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구원받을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박국이 지금 그것을 바라보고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구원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나의 지식도 아니고 세상의 권세도 아닙니다. 재물도 아닙니다. 자녀, 자식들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 오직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의 용사가 되게 해달라고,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는 이 새벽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박국 3장을 통하여서 아버지 선지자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버지의 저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게 하시고 아버지의 마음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정말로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을 의지하고 재물을 의지하고 세상 권세를 의지하고 세상의 멋지고 화려한 눈에 보이는 그것을 의지하려고 하지만은 그것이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나이다. 또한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세상의 문제를 보고 대적들을 바라보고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어려운 형편을 바라보고 질병 때문에 낙심하고 좌절하고 원망하기도 합니다.
아버지여, 주님이 신령님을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종이 아버지여 떠나있던 적들이 다시 돌아오고 자기 자리를 찾아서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경외하게 복되어지는 우리 될 수 있기를 원하며 우리 믿음의 반석들 한 분 한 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그것이 우리를 사망으로 끌고 가지 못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고난과 시험과 문제 속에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용사가 되어지며 찬송과 기도로 승리하는 믿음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아버지 말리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구하는 믿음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세상의 영광, 부귀영화 그것으로 만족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은혜의 말씀의 능력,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뻐하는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여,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직 여호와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아버지 나의 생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박국의 기도처럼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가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을지라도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양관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라고 하는 이 고백처럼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높은 곳에 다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나의 기쁨이 되고 힘이 되고 능력이 되어서 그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고 살아가는 아버지 은혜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의 발을 사슴발 같게 하셔서 아버지, 아버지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닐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세상과 아버지 사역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믿음의 자녀 되게 하여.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믿음의 백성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우시는 놀라운 은혜가 진실로 하나님을 소망하며 믿고 의지하며 찬송하기를 다짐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머리 위에, 가족들과 자손들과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과 거룩한 백성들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